네, 안녕하세요. 리뷰이스트입니다. 오늘은 앱코의 케이 오구공 키보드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제 제품을 블랙과 화이트 제품을 준비를 했는데, 블랙 제품은 적축이고 그 다음에 화이트 제품은 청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두 제품의 소리를 비교를 해보려고 하고요. 지금 녹음하고 있는, 어, 녹음기는 소니의 에이 텐 녹음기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축을 교환할 수 있게 되어 있는 키보드이고요. 그 다음에 앱코 제품이 전반적으로 품질이 괜찮습니다. 다른 여느 메이커를 쭉 다 살펴봐도 제가 봤을 때는 앱코가 상당히 그 만듦새에 있어서 상위권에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몇 가지 특징적인 사항들을 좀 살펴본다면, 어, 한글 영문 이중 사출이 돼 있고요. 무한 동시 입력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hotkey가 있고, 체리식 stabilizer, B키 타입입니다. 네, B키 타입 키보드라는 거. 어, 그리고, 어, 윈도우즈 키 잠금 있고요. 알루미늄 상판이 적용이 돼 있다. 그리고 좀 더 묵직한 어떤 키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정숙한 어떤. 그 다음에 키 스위치 교체형이라고 되어 있고요. 엘이디 효과가 있는데 단일 컬러입니다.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제 노란색, 노란색으로 엘이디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. 뭐 나쁘지 않죠. 저는 블랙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. 그 다음에 천 헤르츠의 폴링 레이트를 가지고 있고, 네, 금도금 유에스비 커넥터, 노이즈 필터 있고요. 어, 케이블 길이는 백팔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무게는 구백구십오 그램, 키는 백사 키입니다. 어, 빠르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작 중요한 건 사운드죠. 네, 열어보면 이렇게 뭐 키보드 포장이야 뭐 다 비슷하니까요. 빨리빨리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명서가 있는데 설명서는 조금 읽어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축을 교환하는 집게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키캡 리무버 있고요. 그 다음에 브러쉬가 있습니다. 여기를 보시면 이제 바로 키의 옆면이 축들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. B키 타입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한데, 저는 B키 타입은 조금 고가형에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. 왠지 저가형에서는 약간 싼티를 가중시키는 느낌이 좀 있어서. 그리고 케이블 길이는 상당히 긴 것 같죠? 백팔십 센티미터면 충분하죠. 그 다음에 역시 특징적인 앱코의 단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이 근처에 식당을 갔는데 거기에 하만카돈의 오라 쓰리인가요? 투인가요? 그 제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직접 소리를 들어본 건 오늘 그때가 처음이었는데, 네, 그 제품 한번 리뷰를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어쨌든 화이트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요. 뒤에를 한번 보면 약간 미래지향적으로 어떤 <laughs> 상당히 디자인이 괜찮네요. 그리고 이 키보드 다리가 좀 뻑뻑한 편인 것 같은데요. 키보드 다리가 살짝 뻑뻑하다는 거. 일 단짜리, 일 단짜리고요. 그 다음에 고무발 달려 있고요. 블랙도 한번 뜯어볼까요? 스티커가 조금 다른 게 붙어 있네요. 아까는 흰색 스티커였는데 지금은 투명한 스티커로 되어 있고요.
블랙 제품이 이 스펀지도 블랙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뭐 구성은 다 비슷하죠. 구성은 비슷하고, 음, 저라면 블랙을 살 것 같아요. 네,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블랙 컬러감이 상당히 중후하고 어, 시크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근데 약간 좀 독특한 게 뭐냐면, 이 키보드를 보시게 되면은 불이 들어오는 부분은 이렇게 투명한 반투명의 재질로 글씨가 되어 있는데, 그 밑에 이런 뭐 엘원, 엘투, 엘쓰리 뭐 이런 또는 멀티미디어 키에 대한 그런 것들이 어, 반투명으로 되어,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그냥 레이저 프린팅으로 되어 있어요. 그것도 다 뭐 반투명으로 해놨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? 라는 생각이 들지만은 글자만 파놓은 것 같아요. 글자만. 키보드에서 보통 볼 수 있는 글자만 반투명으로 파놓은 것 같습니다. 오, 역시 이제 B키 타입인데 약간의 어떤 먼지 같은 게 조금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. 아주 뭐 고급진 뭐 메탈릭 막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무난한 느낌이 듭니다. 어, 키보드를 연결을 해서 조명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지금 키보드에 어, 전원을 연결을 했는데 불빛이 들어왔을 때는 어, 하얀색 이 화이트 키보드가 더 이쁘고, 불빛이 들어오지 않았을 때는 그냥 블랙이 더 이쁩니다. 물론 이거는 이제 개인 취향차가 있죠. 개인 취향차가 있는데 제가 느끼는 느낌은 그래요. 블랙에서는 조금 이 주황색 조명이 조금 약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한번 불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을 끄니까, 불을 끄니까 상당히 또 느낌이 다르네요. 화이트, 음, 조명이 들어간 상태에서 쓰잖아요, 보통 우리가. 그러니까 아까는 제가 이제 블랙을 저 같으면 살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마음을 바꿉니다. 네, 화이트로. 화이트가 더 이쁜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는. 엘이디는 그렇고요. 한번 타이핑을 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있는 제품이 청축, 그리고 아래에 블랙 제품이 어, 적축입니다. 먼저 청축부터 한번 들어볼까요? 어, 아, 스프링 소리가 좀 있네요. 스프링 소리가 좀 있어요. 근데 이게 약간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은 제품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기왕 청축이면 굳이 뭐 스프링 소리에 그렇게 예민할 필요가 있을까? 좀 생각이 드는데, 뭐 저는 그냥 쓸 것 같아요. 이게 타이핑을 계속 하면 좀 스프링 소리가 이렇게 좀 이어서 들리는 그런 측면이 좀 있는데, 제가 듣기에는 썩 나쁜 느낌으로 다가오진 않거든요. 그냥 어 스프링이 있구나 약간 그런 <laughs> 정도의 느낌이랄까. 어, 그리고 적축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느낌이 많이 다르죠. 제가 드는 생각은 스페이스바가 조금 무거워요. 어, 그거는 뭐 청축 제품도 마찬가지긴 한 것 같은데 적축이 좀 더 스페이스바가 무겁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 근데 그 도각도각하는 소리는 확실히 적축의 느낌이네요. 그리고 스프링 소리는 뭐 비슷하게 있는 것 같고요. 스프링 소리만 놓고 봤을 때는 뭐 어느 쪽이 더 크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근데 다만 이제 적축 같은 경우는 이제 도각도각 거리는 소리 사이에 뭔가 높은 음정의 그런 스프링 소리가 조금 끼다 보니까 조금 거-, 더 거슬리게 들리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청축 한번 쳐볼까요? 근데 확실히 청축이 조금 더 시끄러운 건 사실이고요. <laughs> 조금 정신 사납죠. 예. 뭐 도각도각 하는 소리도 있는데 그 위에 이렇게 찰칵찰칵 하는 소리가 나면서 그 다음에 스프링 소리가 조금 있어요. 예. 음, 적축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아, 마지막으로 저는 좀 더 이 화이트 청축 제품을 구입을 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저라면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